예전에 흔히 들었던 개찰구와 대합실 같은 단어들, 지금은 이 말들이 새로운 말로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시하! 버추얼 크리에이터 시하입니다. 지난주에 보내드렸던 나고야의 유토리토 라인 영상에 폭발적인 반응을 보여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 그 보답하는 차원에서 교통, 그 중에서 철도와 관련된 어학 지식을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랭커스터디는 이곳 금천구청역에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정부에서 올해 일월에 일부 개정에서는 알기 쉬운 말로 순화된 최신 철도 용어, 그 중에서 옛날 일본식 철도 용어에서 순화한 것을 중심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철덕 여러분께는 이 영상 시청을 적극 권장합니다. 대합실. 보통 역 안에서 누군가를 기다리거나 만날 때 만남의 장소로 사용되는 곳이 있죠. 예전에는 대합실이라고 했는데요. 사실 이거는 일본식 단어입니다. 일본어로 마치아이시츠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마치아이는 약속하고 서로 기다리다 라는 뜻의 일본어입니다. 이걸 한국식 발음으로 바꿔가지고 대합실이라 불렀는데요. 요즘은 많이 달라졌습니다. 대기실 또는 맞이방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의미가 확실히 전달되죠? 량! 보통 열차 한 줄을 한 편성이라고 부르거든요. 그 한 편성에 여러 개의 열차 칸이 연결되어서 들어오는데 네 칸이 연결되어 있으면 네 량, 여섯 칸이 연결되어 있으면 여섯 량이라고 하죠. 이처럼 열차의 칸수를 세는 단위를 량이라고 하는데요. 안내 전광판에도 표시되기도 하죠. 사실 이것도 일제강점기 때 들어온 개념이고 차량의 량에서 따온 말이라 뭐 쉬운 말이겠다 싶겠지만은 그래도 모르는 분들이 많다고 판단을 했나 봅니다. 그래서 량이라는 단위 대신에 칸으로 네 칸, 여섯 칸 이렇게 쓰도록 권고했다고 합니다. 개찰구, 교통카드를 찍고 들어가는 일종의 요금소 개념이죠. 옛날에는 종이 승차권을 넣어서 들어가게 하는 방식이었습니다. 구입한 승차권을 사용했다라는 흔적을 만들어내는 작업을 일본식 단어로 카이사츠, 개찰이라고 부릅니다. 여기서 찰, 사츠는 표는 물론이고 지폐, 문패와 같이 가치가 있는 얇은 물건을 통틀어서 쓰는 일본어거든요. 참고로 돈다발을 사츠타바라고 얘기를 하죠. 그런 점에서 일본식 단어인 개찰을 표 확인으로, 개찰구를 개표구로 바꿔 부르도록 권고하고 있습니다.
시발역, 간단하게 얘기하겠습니다. 어감이 안 좋아서, 즉 욕처럼 들리기 때문에 바꿨다라는 얘기도 있습니다. 일본어로 하면은 시하츠에키라고 하는데 일제 때 쓰던 용어 그대로 이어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출발역이라는 용어를 쓰도록 작년 십일월에 고시를 내놨습니다. 발차, 마찬가지로 일제 때 용어 하샤를 그대로 쓰는 건데요. 일본에서는 지금도 하샤라는 말을 쓰지만 한국어와는 엄청 괴리가 느껴지죠. 그래서 이해하기 쉽게 출발이라는 단어를 쓰도록 했습니다. 입환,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이 꽤 계실 거예요. 이걸 일본어로 고치면 이레카에라는 말이 됩니다. 이 이레카에는요, 갈아 끼우다 아니면 교체하다 라는 뜻인데요. 철도 용어에서는 열차 칸을 뭐 떼었다가 붙이는 거, 그리고 또는 방향 전환을 위한 모든 작업을 통틀어서 이레카에라고 합니다. 이걸 한국식으로 입환이라는 말을 만든 거고요. 하지만 한번 듣고도 이해를 못했잖아요. 그래서 앞으로는 차량 정리라는 단어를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일본어를 일부러 한국어화시킨 경우가 또 있습니다. 인상선. 여기서 인상을 일본어로 바꾸면 히키아게가 됩니다. 끌어올려! 라는 뜻이 되지요. 말 그대로 원래 열차가 지나가는 본 선로에서 끌어내는 예비선로를 히키아게생, 인상선이라고 말하죠. 이곳에서 차량 정리까지 하는데요. 이 부분을 고려해서 인상선을 정리선으로 바꿔 부르기로 했습니다. 인상선에서 입환을 한다가 아니라 정리선에서 차량 정리를 한다라고 해야 올바른 말이죠. 신호모진. 모진이 뭐지 싶은데 모진이라는 말은 국어사전에 보니까 함부로 나아가다 라는 뜻이 있더라고요. 신호가 함부로 나아간다? 그 말이 이상하죠? 게다가 애초에 모진이라는 말을 잘 안 쓰고 말이죠. 일본의 철도 용어로 보면은 안전이 확보되지 않은 상태에서 열차가 다음 구간으로 달리는 행위를 말한다고 합니다. 쉽게 말해서 신호를 무시하고 그냥 가는 거잖아요. 그쵸? 일본에서 신호 모진이라는 말을 쓰긴 하지만 한국어 해석상 말이 맞지 않기 때문에 신호 위반으로 고쳐 쓰도록 고시를 내렸습니다. 다이아. 여기서 다이아는 다이아몬드가 아니라 도표를 뜻하는 다이어그램을 말합니다. 열차의 운행 시각을 체계적으로 맞춘 열차 운행 도표를 말하는데요. 보통 일본에서 다이야 카이세, 다이아 개정이라는 말을 듣는데요. 이걸 우리말로 쉽게 설명하면 운행시간표 개정입니다.
홈. 여기 승강장 자체를 홈이라고 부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집을 뜻하는 홈으로 오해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도 일본어의 영향을 받은 건데요. 자, 승강장이 영어로 뭐라고 하죠? 플랫폼이라고 하죠. 이걸 일본식 발음으로 하면은 プラットフォーム 또는 プラットホーム라고 합니다. 자, 이걸 줄여가지고 ホーム라고 부르는 경우가 있는데 여기서 홈이라는 말이 나온 것이죠. 이것도 고치라고 명시합니다. 흔히 저상홈, 고상홈이라고 부르는 말도 이제는 낮은 승강장, 높은 승강장이라 부르도록 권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본에서 들어온 여러 철도 용어들을 어떻게 순화시켰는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 밖에도 많은 용어들이 순화되어 쓰이고 있습니다. 더 다양한 용어를 보고 싶으시면은 영상 설명란에 정보 자료 링크를 걸어놨으니까요. 그쪽으로 꼭 한번 보시길 바랄게요. 다음 시간에도 새로운 어학 지식을 가지고 돌아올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그럼 이만! 이번 영상과 관련된 추천 영상도 꼭 보시고요. 더 다양한 콘텐츠를 만나고 싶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